어, 이십사 번에 나오는 addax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건데, 자, 한번 읽어봅시다. 자, 갑니다. 여기 주어는 addax다. addax는 동사야. A kind of야. 여기서 이렇게 수식해야 돼, 이건. 한 종류의, a kind of는 한 종류의 antelope 하면 영양을 얘기합니다. 양. 자, 한 종류의 영양이고, 그 다음 found는 과거분사야. 발견되어지는 어떤 지역에서. 그럼 요것도 요렇게 수식을 한다. 자, 이거는 수동으로 해석해라. 발견되어지는 어떤 지역에서, 그것도 사하라 사막에 있는 어떤 지역에, 이 말이야. 됐나? It, 그 영양은 has, 동사야, 가지고 있다. 요 단어 이제 twist. 여기 앞에서 이렇게 수식을 합니다. 뒤틀린 이 말이에요. 뒤틀린 horn, 뿔. 자, 뒤틀려 있는 뿔과 두 번째, 짧고 두꺼운 다리. 자, 이 다리를 갖고 있다. 됐지? 그리고 이것은, 이것은 endangered mammal. 아까 전에 얘기했다. endangered 뜻이 뭐라고?
멸종
멸종에 처한, 멸종에 처한 mammal이 무슨 동물? 포유류라 그랬지? 멸종에 처한 포유류고, and 그리고 there are 있다. 오직, 자, 숫자 앞에 about은 약. 자, 다시 한번 봐라. 숫자 앞에 about은 약 몇 마리가 있다?
오백.
오백 마리가 left 남아있다. 어디에서?
야생에서.
그렇지. 야생에 남아있는 마리수는 오백 마리 정도만 남아있다. 이 말이야. 됐지? 자, 그 다음. 어, 그 다음에 head, head가 뭐야? Head가. 머리지, 그지? 자, 머리와 플러스 몸의 length는 길이다. 머리와 몸의 길이. 누구? 자, 이렇게 수식을 해라, 이렇게. 이 addax의 머리와 몸의 길이 전체가, 요 길이가 주어가 돼. 길이는 measure, 측정이 된다. 백칠십에서, 아, 백오십에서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지. 맞지? 자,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가 측정이 된다.
그 다음 males는 숫놈이야. 숫놈이 slightly 하면 약간, 대체 수컷이 약간 키가 크다. taller than 누구보다? female이면 female이 암컷보다는. 됐지? 자, 다시 한번. 수컷이 플러스 암컷보다는 약간 더 키가 큽니다. 그리고 이 addax의 코트가 코트가 자, change는 바뀐단 말이야. 됐지? In color 색깔에 있어서, in color 색깔에 있어서 바뀝니다. 자, depending on the season 하는 때 이때는 항상 ing를 써서 뭐뭇에 따라서야. 자, 계절에 따라서, 됐지? 계절에 의존해서, 자, 의존해서 또는 계절에 따라서 색깔이 약간씩, 그지? 코트는 이제 바깥 틀이 되겠죠. In winter, 겨울이 되었을 때, 겨울이 되었을 때는 이 addax가 grayish brown이야. Gray가 회색이지. 그 다음에 brown은 갈색이야. 회갈색이라 그러죠. 하얀 다리, 그지? White leg야. 하얀 다리에 회갈색이 되고, 됐지? 그 다음 이제 여름으로 갑니다. During summer야. During summer. 언제? 여름 동안에. 야, 이 during이 전치사다. 여름 동안에는 그 코트가 더 가벼워져. 됐지? 가벼워져서는 그것은 거의 완전하게, 거의 완전하게 무슨 색깔이 된다? 흰색이 되어버려. 됐지? 여름에는 아예 흰색이 되어버리고, 그리고 이 addax는 prefer 하면 선호하다, 더 좋아하다야. 자, sandy 하면 모래가 있는 사막에 있는 area, 지역과 stony 하면 돌멩이가 많은, stone이 돌멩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돌멩이가 많은 사막과 모래가 있는 사막 지역을 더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 addax는 mostly 하면 대부분이 활동적인이라는 단어가 active다. 언제? 밤에. 대체 밤에 아주 활동적입니다. 자, due to는 요건 전치사야. 뭐뭐 때문에. 바로 사막의 열 때문에. 자, heat가 열이잖아, 그지? 사막의 열 때문에. 야, due to는 뭐뭐 때문에 할 때 우리가 쓰는 단어 because of 있지, 그자? 이런 표현하고 같다. because of하고 같아. 뭐뭐 때문에 밤에 대부분 활동적입니다. 됐나?